안녕하세요. 생크림 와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생크림 와플님이 선물을 주셨어요. 이게 일단 안에 걸 한 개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편지부터 생크림 와플이라고 적혀있고요. 위에는 생크림마카롱 이렇게 써있고요. 여기 짱짱, 여기 별 모양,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안에 편지가 있네요. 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. 생크림 마카롱님, 부매니저가 된 걸 정말 감사드려요. 생크림 와플 이렇게 써있네요. 편지도 봤으니 한번 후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? 자, 편지 읽고 이거 새거 같은데요? 새 거네요? 대박인데. 새 거를 주시다니 감사하네요, 정말. 풀새거. 빈 액괴통. <laughs> 빈 액괴통을 왜? 정말 비었습니다. 이 부분이에요. 빈 액괴통 이렇게 편지까지 지금 이 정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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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붙이면 안 되지, 얘들아. 이렇게. 자, 안에 또, 이렇게 통 두 개를 주셨어요. 아니, 저가 생크림 와플님 집에 놓고 간 거네요, 이건. 젤리 괴물, 탱탱 젤리 괴물을 주셨어요. 하얀색 좀 쓰던 거네요. 자, 이게 뭘까요? 소량 액괴통? 일단, 이거 아이폰 초록색이 있고요. 되게 부슬부슬한데 감사합니다. 아이폰이 마침 갈색밖에 없었는데 하얀색밖에, 핑크색도, 아이고, 핑크색이 더 부드럽네.
네. 아, 깜짝아. 아, 여길 만지고 액계인데 야광 액체 괴물인데 이게 야광 액체 괴물을 주셨네요. 잠깐만요. 너무 안 보이지? 안 보이는 거. 이렇게. 자, 이건 핑크색 젤리 괴물 같아요. 여기 들어있던 것 같은데 아니겠죠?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클레이가 들어있습니다. 생크림 와플님 후기 찍으라고 <laughs> 했는데 찍었습니다. 생크림 와플님 잘 쓰겠습니다. 일단 안에 넣어놔야 되겠다. 똑같이 넣어놓을 거야. 그러면 여기에다 넣었고 이걸 여기다 넣었어요. 봐봐요. 이렇게 있었죠? 끝! 생크림 와플님 선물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때까지 생크림 마카롱이었습니다. 생크림 와플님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 제 채널도요. 뿅.